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슬입니다. 어, 종종 사석에서 알코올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면 이런 말들을 많이 듣곤 합니다. 내가 술을 좋아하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알코올 중독은 아니야 라는 식의 반응이죠. 저 역시 음, 나는 애주가지 알코올 중독은 아니야 라는 말로 제 자신을 정말 오랜 <laughs> 시간 동안 속여왔는데요. 애주가와 중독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둘을 구분 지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독자와 애주가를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쉽지 않다라는 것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중독을 진단하는 일 자체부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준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내성이 생겨서 지금과 같은 양의 술로는 도저히 만족감을 느낄 수 없어서 점점 주량이 늘어나고 있다든지, 일정한 패턴을 갖는다든지, 뭐 예를 들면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거나 퇴근 후에는 꼭 맥주 한 캔 정도를 해줘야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을 느낄 수 있거나, 주중엔 괜찮은데 주말에 꼭 삐뚤어지게 먹어야 직성이 풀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패턴이 존재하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금단 증상이 있다든지, 이런 일정한 기준들이 있긴 하지만 이 기준들 이외에도 병원에 가서 문진도 작성해야 되고 의사 선생님과 면담도 해야 되고 상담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친 후에야 중독과 관련된 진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중독자를 구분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중독 진단 기준에 있는 것은 아니고 또 어떤 의학적인 견해도 결코 아니지만 내가 애주가인지 아니면 문제성 알코올 섭취를 하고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하나 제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행동 중독 관련 한 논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건강한 열성가와 중독자의 차이는, 건강한 열성가는 그 행동을 통해 삶에 가치 있는 것들을 더하는 반면 중독자는 삶을 깎아내린다. 즉, 어떤 것을 그냥 많이 좋아하는 것과 그것에 중독돼 있는 상태는 그것이 나의 삶의 질을 높여주냐 혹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냐로 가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지금 들려드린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떠올랐나요? 이 이야기에 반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동적 사고 중에 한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내가 건강한 열성가, 즉 애주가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떠올렸다. 예를 들어, 음, 내가 삶의 질을 망가뜨릴 정도로 술을 마시는 건 아니지. 내가 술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긴 하지만 그게 뭐 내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지. 이런 식으로 내가 술 마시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 이게 건강한 범위임을 입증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자꾸 찾아냈다. 그런 생각들이 자동적으로 떠올랐다. 이게 첫 번째 경우고요. 두 번째 경우, 이 말을 듣고 아, 내가 그래 좀 술 문제가 있긴 하지. 이게 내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거는 결코 아닌 것 같다. 아무래도 술은 끊는 게 좋겠다. 이런 식의 생각. 여러분은 둘 중에 어떤 생각이 먼저 드셨나요? 제 경우는 어, 저 말을 들었을 때 아주 선명하게 첫 번째 <laughs> 자동적 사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중독 진단을 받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굉장히 저의 중독 사실을 열렬히 부정하고 있을 때였는데, 제 반응은 내가 술을 좀 많이 먹긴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주사를 부리기를 해, 뭐 사고를 일으키기를 해, 지각을 하기를 해, 뭐 프로젝트를 망치기를 해. 오히려 나는 더 열심히 하는데? 그러니까 난 내 삶을 망가뜨릴 정도로 마시는 건 아니니까 중독은 아니야 라는 식이었죠. 즉, 내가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삶을 깎아내리는 건 아니다라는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술이 내 삶을 가치롭게 만들어준다라는 식의 증거들도 찾아서 내밀었습니다. 내가 술을 마시지 않았으면 내 성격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즐겁게 재밌게 행복하게 지내지 못했을걸? 내가 술 덕분에 만나게 된 사람들도 많고 그 사람들 덕분에 시작하게 된 일도 얼마나 많은데 난 아마 술을 안 마셨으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시작조차 하지 못했을 거야. 이러면서 이게 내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제 삶의 질을 높여준다라는 식으로 억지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뒤에 만약에 실제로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이 뭔가 체증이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그렇다면 그런 생각이 어느 정도는 사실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증거들을 백 개, 천 개 아무리 찾아내도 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는다면 내가 사실은 술로 인한 문제가 있다라는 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반증인 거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가 애주가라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증거들을 찾았나요? 그리고 그렇게 증명하고 나니 마음이 편안해지셨나요? 만약 마음이 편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고 있는 중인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제 자신을 속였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중독이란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싫어서, 아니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정말 갖가지 이유들을 다 갖다 대서라도 제가 애주가라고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제 자신을 속였던 거죠. 그렇게 하고서는 정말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처럼 굴었지만 마음 한켠은 항상 너무너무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 불편한 마음은 다시 술 먹는 걸로 달랬죠. 그러는 바람에 제 알코올 중독의 문제는 정말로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지금 당장 내 문제를 인정하면 문제의 크기가 그렇게 커다랗지 않을 때 이걸 바로잡기 시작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나 자신을 속이면 나중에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문제의 크기가 정말 커지게 됩니다. 스스로를 속이지 마세요. 내가 애주가인지 중독자인지 궁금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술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은 중독으로 진단받지 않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삶을 유지해 나간다면 중독 진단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를 바로잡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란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